안녕하세요. 조윤애 TV 빌딩매매 전문 조윤애입니다. 저는 빌딩매매 전문으로 30년 가까이 일해왔는데요. 일해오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와 또 많은 어려움, 고통, 기쁨, 희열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진솔한 이야기의 보따리를 풀어볼까 합니다. 앞으로는 부동산 핫 이슈와 더불어 저의 부동산 이야기를 함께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동산 관련 고민이 있으신 분이나 또 개인적인 고민이 있으신 분들, 그러니까 인생 상담이죠. 누구에게 말 못한 일, 속앓이를 앓고 있는 일, 누구와 살다 보면 가까운 사람한테는 말을 못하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 판단이 안 설 때가 가끔 있잖아요. 그때는 정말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. 이럴 때 댓글 달아주시면 같이 고민을 소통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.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부동산 빌딩 매매업을 하게 된 동기를 말씀드릴까 합니다. 많은 고민 끝에 부동산 업을 선택하면서 처음부터 아예 빌딩 매매 전문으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죠. 부동산을 선택한 동기는요, 살아가는데 힘도 없고 돈도 없고 백도 없고 무엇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초기 자금이 들지 않는 곳, 내가 나중에 건물을 매입할 때, 그리고 내가 건물주가 돼서 임대인이 되었을 때 부동산 경험의 바탕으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때 당시 부동산 업을 하신 분들 중에서 오랜 동안 하신 분들은요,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. 그분들은 아마도 IMF 전후로 그런 일이 좀 많았었죠. 제가 빌딩 매매업을 시작할 당시 중개법인 종로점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. 거기는 직원분들이 약 150명 정도 있었고, 그리고 여자분이 빌딩 매매를 일을 하신 분들이 저 포함해서 한두 명에 불과했었죠. 제가 지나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작은 단위보다 이 큰 단위가 일하면서 훨씬 저에게는 이 편한 느낌이 들어 있었던 걸 보면 나도 모르는 성향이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처음 일할 당시 저 입장에서는 월급이 한 푼도 없이 이 일을 해야만 되는 상황이라서 많은 고민과 번민에 시달렸지만 배우고 싶고 하고 싶은 욕구가 요동을 쳤습니다. 저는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지만 아이들이 있어 용기 낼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저에게 세 아이의 양육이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왔지만 아이들이 있어 내 자신이 지금까지 바르게 설 수 있지 않았나 큰 버팀목이 되어줬던 것 같습니다.
당시에는 급여가 없는 터라 저녁에 일을 하지 않으면 아이들과 먹고 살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저녁에 알바를 하면서도 이 부동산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. 힘들고 버거워하는 저를 보면서 지인이나 형제들은 저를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바라보았고요. 월급을 받는 직장을 다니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도 될 것을 굳이 돈도 안 되는 부동산을 부여잡고 힘들어하는 저를 보면서 한심하다는 듯 바라보곤 했었죠. 그때 당시 전 생각했었죠. 제가 선택한 이 길을 끝을 봐야 되겠다. 희망을 잃지 않고 고집으로 버텨온 것 같습니다. 누가 그러시더군요. 빌딩 매매 30년 가까이 했다면 돈 엄청 벌었겠다. 빌딩 한 채를 팔면 떼돈을 벌겠다 라고요. 전 빌딩 한 채도 아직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누구보다도 부지런하게 심형 인간으로 성실하게 거짓없이 변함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자존심 하나로 꿋꿋하게 버텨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, 몇 년 전부터 그렇게 유튜버가 하고 싶어서 마음을 요동치게 했고요. 해야 되겠다는 생각과 설레임, 그 뜨거운 의지가 유튜버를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. 전 기억력도 그리고 컴퓨터를 능수능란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물어 물어서라도 꼭 해야 되겠다는 욕심과 의지가 타오르고 있었죠. 제가 아직 부족한 점이 많고 그 누구처럼 재미나게 이게 씩씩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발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 이야기가 누구에게는 도움이 될지 기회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다만 저 자신의 얘기를 진솔하게 얘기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조윤애 TV 빌딩의 모든 것 인사드리겠습니다. 댓글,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